제가 왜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켰냐면, 저 오늘은 그 지타를 할 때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얼음땡, 얼음땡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얼음땡 할 거니까 게스트를 모셨죠. 또 이분은 그러니까 놀이터에서 만난 분이신데 이분이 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인사해.
첫 번째 게스트고, 자, 이분, 이분, 이분. 이분은 길거리에서 만난 분들인데 하고 싶대요.
인사해, 둘이.
하고 싶대요. 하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할 건데, 제가 학교에 가방을 놓고 와서 일단 가방 가지고 할 건데 저는 없어도 이분들은 하고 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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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그리고 수, 카메라의 시점은 술래의 시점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다 집중하겠습니다.
야, 우리도 같이 가자.
자, 얼음땡이에요. 얼음땡, 얼음땡, 얼음땡.
잠깐만요.
네.
야, 나도 같이 가, 갔다 올게.
자, 얼음, 얼음땡이고. 아, 그러면 일단은 일단은 카메 카메라 카메라 찍을 사람,
나도.
나!
자,
나.
나, 야, 원래 나 있잖아.
카메라 카 오케이. 자, 가, 이제 갔다 오겠습니다.
아, 나.
자, 자, 고식. 자, 일단은 학교를 가려면 멀어야 돼요.
어, 나 잠시만. 킥보드 좀 가져올게요.
잠깐만요. 아, 정말. 탕, 탕, 이빨이 후루룩 갑시다.
먼저 가고 있을게.
네. 자, 갑시다. 하미야, 너도 같이 할래? 아, 뛰어간다.
어딜로 가? 야, 어딜로 가?
아, 짜파게티.
여기로 가야지, 그럼.
어.
아, 여기로 내려가기 귀찮아. 아, 야. 저길로 가자.
나는 지금 다들 저기로 갑시다. 저기로 갑시다. 갑시다.
안녕.
아, 안녕.
음.
안녕, 알겠어.
Hi.
라고? 아, 그만해.
야, 빨리 와.
아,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안 따라가. 야, 천천히 가. 하민아, 천천히 가, 천천히. 하민아, 천천히 가.
아니, 파, 파.
바꾸자 이제.
아니, 몇 살이요?
나 아홉 살.
아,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나 바꾸자.
다시! 다시 가자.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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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오백육 동 사시는 분 있어요? 네, 이천오백육 동이요.
저 이, 그러면 우리 학교 이름도
이천오백육 동 살아요.
저는 언제 미국에 미, 미국인가?
저 몇 층에 살아요? 오육마, 오육, 오육라인에 사시죠?
미국에서 미국 네?
오육라인에 사셔요?
저기 이천오백육 도.
어, 그, 저기요? 아, 그럼 저랑 같이 사시는 분이네.
네. 저는 사실은 저는 미국에 언제 저는 미국에서 이쪽으로 온 거거든요.
유튜버랑 같이 사셨네. 맞아, 미국. 맞아, 맞아. 미국 얼굴이었죠.
나도.
미국 얼굴, 미국 얼굴, 미국 얼굴. 오케이, 일단 갑시다.
아, 나도, 어, 나도 아, 나도 소개해주세요.
이거 타세요.
어우! 잠시만요. 어, 카메라가 갑자기. 야, 카메라가!
아 진짜 다시 찍어야 돼 이거.
됐다.
기다려봐요. 카메라가.
어우, 야.
오, 카메라가. 오, 카메라.
카메라가 빠졌네요.
빨리, 빨리 옵시다. 너무 빨리 갑시다.
형아, 아니, 어, 야, 나도 소개 좀 하게 해주라.
어? 어.
나도.
이분도 보여주래. 유튜브에.
이제 바꾸자 다시.
아, 저는 어, 영국에서 여섯 살 때부터 온 어,
얘 얘는 드리프트가 돼. 그래서 좀 근데 나 핸드폰도
이름,
프랑, 아, 프- 프랑스에서
가지고 있잖아.
이름은 공개 안, 해, 안 하면 안 돼?
불로 해?
어, 저는 프랑스인인데요. 저는 여섯 살 때부터 왔습니다. 어, 그리고 프랑스에서 어, 쓰던 인사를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가져. 불로 해?
봉주르.
<laughs>
불로 하냐고 몰라.
우와! 뭐, 뭔가 한국인이, 한국말이 서툴러 보였어요. 역시, 역시 프랑스인. 자, 갑시다. 아, 프랑스 엄청 먼 나라인데요. 왜 여기로 왔나요?
아, 어, 우리, 갑자기 우리 아빠가 갑자기
회사를 옮겼어요?
회사를 옮기게 해서 갑자기 그렇게 학교도
하민아!
네, 이렇게 어,
한국으로 옮겼구나! 회사를!
그리고 한국에는 문화 체험과 엄청 어, 한국놀이가 엄청 많다고 해서 여기로 왔다고 하고 그리고 한류의 바람이
헤이!
헤이,
분다고 해서 어쨌든 여기로 오게 됐어요.
가자!
그렇구나. 자, 잠깐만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그거 저, 제가 한번 타봐도 될까요? 네. 진짜 두발 킥보드 타는 게, 그 두발 킥보드 진짜 처음 타보는데 이게 어떤 느낌일지.
여기요. 이거 원래 그냥 균형만 잡고 달리면 돼요.
킥보드 엄청 잘 타는데. 오, 오! 뭔가, 뭔가 떨리는데!
카메라맨이 한번 해볼게요.
더 빨라! 더 빨라!
야, 이거 들고 있어.
카메라를 제가 찍어드릴게요.
오, 야, 뭔가 중심 잡기가 어려운데 엄청 빨라.
이거 반이야. 오빠.
와! 근데 제가 더 빠릅니다. 왜냐면은 저는 한국, 미국, 영국에서 달리기를
이 정도 어때? 야, 저거 끌고 와. 프랑스.
진짜 많이 돌았습니다.
오빠, 자, 이거
그래서 달리기가 빨라요. 자, 일단 갑시다!
잠시만요.
갑시다! 와, 빠르네요. 역시 두발 킥보드.
하나, 너 따라올 거야?
기다려봐요! 지금 화면을 왜 에러가 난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달리고 있어요. 그래. 제가 달릴게요. 저 달릴게요. 저 달릴게요. 갑시다. 아, 이거 셀폰이랑 화질이 좋아요. 셀폰이라.
오빠, 나 이거 한 번만 찍어도 돼?
아, 학교로 향하는 중입니다. 자, 유튜브 각을 뽑기 위해 숲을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뭔지 아는 친구.
위레벨 초등학교.
어, 우리 학교는 위라별입니다. 그래?
야, 그거, 아, 형, 그거 말해주면 어떡해.
미안해.
자, 갑시다. 아, 위레벨 아니에요. 그냥 말한 거예요. 야, 자연의 나무들 보세요.
와, 여, 어쨌든 여기가 학교의 지름길이에요.
자, 갑시다.
이 학교 지름길?
자, 여기 정글, 어, 우거진 숲이네요. 자, 제가, 제가, 제가 이렇게 인기가 많아질 줄은 몰랐어요. 제가 이렇게 많은 도전을 하고 힘들게 많은 영상을 찍었는데, 구독, 좋아요 좀 꼭 눌러주세요. 꼭. 영상 다 보시면 딱 하나라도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갑시다. 후후. 야, 전동 킥보드는 어떨까? 자, 이제 카메라맨이, 야, 그럼 내가 탈게, 그거.
와,
응. 자, 이제 카메라맨이 운전을 하게.
와, 대박!
아, 이거 브레이크가.
여기 엄청, 저기 엄청 자전거가 많네요. 응.
자전거.
엄청 많아요.